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영국의 민간 군사정보 매체 제인스의 군사정보 포털 제인스 360입니다. 이 제인스 360 보도에 따르면은 아르헨티나 공군이 새로운 경전투기 기종으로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FA-50 파이팅 이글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다고 합니다. 그 전에 미라주 3호, 미라주 5호가 낡아가지고 이미 퇴역했고 지금 쓰고 있는 낡아빠진 노후화된 더글라스 A4R 전투편대는 유지보수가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들어서 새 기종의 선택이 요청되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. 소식통에 따르면 2016년 9월에 직접 평가를 한 이후에 FA-50 파이팅 이글이 선정되었다고 합니다. 조달 계획과 관련해서는 가까운 시일 내에 계약이 체결될 것으로 예상되며 곧 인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10월 말에 치러질 대통령 선거 때문에 일정이 약간 조정될 수도 있지만 거래가 그대로 진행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합니다. 총 구매 대수는 10대 내외가 될 거라고 합니다. 쾌거입니다. 아르헨티나 공군 조종사가 2016년 9월 7일 예천 대한민국 공군 제16 전투비행단 예천비행단을 방문해서 시험 비행을 수행했다고 합니다. 그 이후에 이 비행기가 최고다 이렇게 되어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다는 거죠. 경쟁 기종이 이스라엘 항공우주산업 EI의 KFIR 이거, 다소 미라지 F1, 일레니아 M346FT, 에어로 L159 알카, CAC FC1, PAC JF-17 썬더, 사브 스웨덴의 그리펜, 초기 모델 유로파이터 타이푼, 수호이 24 펜서 등등 쟁쟁한 경쟁 기종들을 물리치고 한국 항공우주산업 FA-50 파이팅 이글이 우선 협상 대상 기종으로 선정되었습니다. 쾌거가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다음 우리나라 정치 뉴스를 보면 차기 민정수석이 누구이고 그 사람이 거의 확정적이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우리나라 뉴스를 볼까요? 속보, 청와대 신임 민정수석 김조원 KAI 사장 유력, 조국 이르면 내일 교체, 후임 민정수석의 김조원 사실상 내정. 이 두 개의 뉴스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